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Trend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략 미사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현무 사십사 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능, 기술, 개발 배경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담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최근 들어 가장 집중적으로 개발해온 장거리 정밀타격 무기 체계 중 하나로 기존 현무 시리즈의 기술을 기반으로 더욱 강력하고 정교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한국형 전략무기 개발의 새로운 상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주변국들도 이 미사일의 등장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현무 사십사의 가장 큰 특징은 비약적으로 증가한 사거리입니다. 기존 현무 사 계열이 약 팔백 킬로미터 급 사거리를 제공했다면 현무 사십사는 그 이상의 초장거리 정밀타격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거리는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천 킬로미터를 넘어 최대 천오백 킬로미터 급이라는 분석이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거리 증가를 넘어 한국이 보다 넓은 범위에서 전략적 억지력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미사일의 탄두 성능 또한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현무 사십사는 고성능 관통 탄도와 확장형 폭발력을 갖춘 탄도 타입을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어 지하 깊숙이 있는 벙커, 지휘부, 강화 콘크리트 시설을 목표로 하는 공격에서 매우 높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 다중 타격 방식과 초정밀 유도 시스템을 통해 오차 범위를 최소화해 실제 전투 상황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보장합니다. 유도 기술 역시 이천이십육 년 기준 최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한국군은 아이엔에스, 지피에스, 위성 기반 유도 기술을 복합적으로 적용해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혹시 모를 지피에스 교란 상황에서도 자체 항법 시스템이 목표를 정확히 찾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전자전 대응 능력이 크게 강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발사체 플랫폼도 점점 현대화되고 있습니다. 현무 사십사는 이동식 발사 차량 티이엘에 탑재되어 기동성이 뛰어나고 전천후 작전이 가능합니다. 티이엘 차량은 기존 모델보다 출력과 서스펜션이 향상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작전이 가능하며 발사 준비 시간 역시 대폭 단축되었습니다. 이는 실제 작전 상황에서 빠르게 대기, 배치, 발사가 가능해 생존성과 기습 타격 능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현무 사십사 미사일은 어떤 배경에서 개발되었을까요? 한국은 주변 정세의 변화에 따라 장거리 타격 능력의 중요성을 꾸준히 인식해왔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다양한 도발과 군사적 압박이 지속되면서 한국은 보다 강력한 독자적 억지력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무 사십사는 바로 이러한 전략적 필요성의 결과물로 한국군이 중거리 장거리 작전 능력을 동시에 갖추게 하는 핵심 시스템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현무 사십사는 기술적 측면에서도 한국 방위산업의 성장을 상징합니다. 고체연료 추진체의 완성도, 열추적 회피 기술, 고속 재진입 능력, 고정밀 유도 알고리즘 등 다양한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발전하며 현무 시리즈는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탄도미사일 라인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사일의 가격은 국가에 따라 생산 규모, 옵션, 탄도 구성 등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현무 사십사의 단가 추정치는 약 사십억 원에서 칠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고성능, 장거리 미사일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비교적 합리적인 범위로 평가됩니다. 티이엘 차량과 지원 시스템을 포함할 경우 전체 패키지 가격은 더욱 올라갈 수 있지만 국가 단위 전략 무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보입니다. 다만 공식적인 가격은 한국 정부나 방위사업청에서 정확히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언급하는 금액은 군사 전문가들과 방산 분석가들의 추정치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무 사십사의 등장으로 한국군은 전략미사일 전력에서 새로운 수준으로 도약했습니다. 기존에는 방어 및 제한적 공격 능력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장거리 정밀타격 능력과 확장된 억지력을 기반으로 한 보다 주도적인 전략 수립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동북아 지역의 군사 균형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무기 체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무 사십사 미사일의 성능, 사거리, 기술적 특징, 개발 배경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Auto Trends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최신 국방 기술, 미래 무기 시스템, 그리고 글로벌 방위 산업의 흥미로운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